오, 야, 방금 봤냐? 이거 떨어지는 모습?
오, 뭐야.
아, 뭐야, 어떻게 했냐? 어떻게 했어, 그거? 아, 뭐야. 어, 뭐야. 나도 했다.
<laughs>
야, 어떻게 했어? 아니야, 진짜 어떻게 했냐고.
오지 마, 임마.
했다.
오!
아, 이거. 아, 미친놈아, 왜 밀어?
<laughs> 꺼져.
아니. 에이, 개귀엽네, 이거.
일로 올라와. 올라와. 귀찮게 산다, 정말.
아, 잠깐만. 일로 일로 와. 아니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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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니, 들어가, 왜 밀어, 멍청아. 야, 그거 못 가잖아, 우리.
어떻게 이제?
아니,
난 몰라.
아니.
키보드는 몰라. 어, 야, 됐다, 됐다.
<laughs>
올렸어, 올렸어.
너, 저쪽 갔어. 저쪽으로, 아, 너 오면 안 되지, 멍청아. 오면.
아니, 이거 타고 같이 올라가면 되지.
아니, 이거 타고 혼자 올라올 수 있어?
어.
아니, 뭐 하냐.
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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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됐어, 됐어.
오, 맞다.
와우.
야.
쉽네.
음.
<clears throat>
어, 우리 박수 해보자. 우리도 해보자, 저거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<laughs>
가만히 있을게, 가만히 있을게, 가만히 있을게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니, 아니, 좀 해봐. 둘, 셋.
둘, 셋.
오!
<laughs>
아, 왜 움직여, 왜 움직여? 아이씨.
아니, 뭐 하냐, 아우, 진짜. 아, 비켜봐, 좀.
<laughs> 아니, 그렇다고 차는 건 좀. 이걸 어떻게 올리냐, 이거지.
가만히 있어, 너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오,
어? 아, 뭐해. 될 각이었는데.
어우. 야, 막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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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자.
나만 차잖아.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 아, 절로 차냐? 여기서 넘겨.
될 것 같은데?
어, 됐다.
어떻게 넘기냐?
맞냐?
뭐지, 이게?
딴딴.
오!
<laughs>
아, 진짜. 아, 씨.
노래 좋은데? 어, 재밌겠다.
어, 나, 킹, 아.
재밌겠다.
<clears throat> 개 귀엽네, 이거.
어, 레이싱인데?
어, 일단, 잠시만, 잠시만. 아, 미친놈아, 야. <laughs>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미친놈아, 야.
그냥 가버리지.
야, 존나 편하네.
와, 우와, 우와.
나 때문에 이 멍청한 자식. 어,
에휴, 멍청한 자식.
이 멍청한 자식 여기가 있는데. <laughs>
아, <laughs> 뭐하냐?
아니,
이거 이렇게 봐봐.
아, 뭐하냐.
아니, 기다려봐. 아, 좀, 아.
진짜. 너 어떻게 했어?
아니, 대시를 써. 방구를. 아, 봐봐, 나 봐봐.
아니,
날 보라. 아, 나 봐봐, 나 봐봐.
너,
기다려봐. 봐봐. 이렇게.
나,
됐어.
안 되잖아. 나 뒤로 간다니까?
아, 니가 못 하는 거야.
아니, 뒤로.